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하이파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 굉장히 최근 들어서 힘이 좀 많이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하지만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누군가가 확실하게 이 자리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이들이 노리는 게 있을 거고 이들이 원하는 데이터가 있을 텐데 지금 어떤 것들이 나오고 있고 이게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거기에 집중해서 하이파이 하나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어떤 내용 나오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단타할 수 있는 종목들 많죠. 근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떠한 종목이 최근에 나갔었냐? 정확하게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 오전 여덟 시 십일 분에 세타퓨엘 육십 점 삼 원에 육십구 원까지 보자고 제가 이렇게 문자를 한 통 남겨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냐면 완벽하게 제가 저점에서 잡아드리고 싶었지만 이때는 못 드렸습니다. 하지만 확실하게 수급 들어온 거 보고 이전보다 높은 자리에서 남들 다 빠지는 시기에 고점에서 가격이 유지가 된다. 어, 이건 뭐 있다 라고 생각을 해서 안내드릴 수 있었고, 정확하게 여덟 시 이 부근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한 시간 만에 이렇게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지금은 조금 빠졌지만 여러분 이 위에서 하루 왼종일 있었습니다. 그럼 가격으로 잡았던 육십구 원 걸어만 놨더라도 아, 이거 십오 퍼센트 달성되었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겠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에서만 매도해도 십 퍼센트권 수익 이상은 가지고 갈 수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수급 강한 거 보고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매매가 가능하다. 자, 근데 이 종목만 있었던 건 아니죠. 그 전에도 굉장히 좋은 종목이 하나가 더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 정확하게 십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오후 네 시 이십이 분에 세이코인 삼백삼십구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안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세이 지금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냐? 가격적으로 사백 원까지 이렇게 찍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은 조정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삼백십사 원, 십오 원 부근에서 횡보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아직도 우리가 들어간 가격에서 이렇게 힘 있는 자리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아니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플러스 팔 퍼센트 정도가 보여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것도 걸어만 놨더라도 여러분 어렵지 않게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 완료할 수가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럴 정도로 저는 여러분들께 핵심이 되는 이러한 패턴 확인해서 일관적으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회사 성과도 괜찮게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래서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단타하면서 혼자서 이 정도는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이렇게 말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방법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자면요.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받아보시고 어, 이게 나랑 성향에 맞는지부터 분석해보세요. 그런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었다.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 하면 결국에 이런 것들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하이파이 하면은 full name을 보았을 때 뒤에 파이낸스, 금융이 붙을 정도로 얘는 디파이의 진심인 그러한 생태계입니다. 그런 만큼 디파이 업황 전체의 데이터가 어떻게 나오는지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지금까지 나온 내용만 놓고 본다면 정말 정말 긍정적입니다. 저번 주부터 레이어 투 총 lockup 자산이 칠 일 동안 십일 퍼센트 증가했다. 그리고 이 이후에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다라는 내용 들려오고 있고요. 이 디파이 관련해가지고 점유율을 보면 이더리움이 일 등이기 때문에 이더리움만 기준으로 놓고 보더라도 크기의 차이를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 순유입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자금 유출 종료는 물론이거니와 비거래소에선 매집의 추세가 지속되고 있어가지고 가격이 아직은 올라가지 않았는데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고래들의 물량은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이 이렇게 숫자로 확인된다라는 내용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아, 이게 어느 순간 매도가 멈추는 모습이 보여지고 고래가 지금 위치에서 더 이상 매수할 수 있는 게 없어지는 모습까지 보여지게 된다면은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빠른 시간 내에 급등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것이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시너지를 일으켜가지고 하이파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로 부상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무엇보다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힘이 있다라는 걸 꾸준하게 증명을 해왔기 때문에 이 차전 끝이 아니라 삼 차전까지 연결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고점이 계속해서 줄어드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못 올라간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에게 지금 중요한 건 최소한 지금보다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기반이 보여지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보여주고 있다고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 관련 데이터 보면서 최대한 이용해야죠. 근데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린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내용을 혼자서 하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내용이 좋은 만큼 현재 위치에서 매집 들어오고 있는 만큼 약간의 시간만 더 투자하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 보시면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놓치지 말라고 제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이 제 개인 번호인데 일로 하이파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전략 있죠? 제가 작성을 끝내놨는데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봤던 이러한 데이터 어디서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지 이거 사이트 링크랑 방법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차트 분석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가벼운 이런 걸개만 말씀드린 게 아니라 디테일적으로 지지라인, 저항라인, 경우의 수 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써먹어야 되는지 이거 싹 써놨으니까 여러분들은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이 전략 받아보셔서 웃는 얼굴로 퀄리티 높여서 매매 끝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혼자 하는 것보다 확실하게 편하실 텐데 제가 이제 부탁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가 있냐면 저 역시 결국엔 채널을 키우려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런 만큼 이 내용이 나에게 인상적이었다, 도움이 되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근데 내 종목 좋은 건 알겠는데 길게 이어지면은 아, 이거 내가 버틸 수 있을까 걱정이 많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냐면 그 길어지는 동안 버티는 힘을 단타로라도 얻어 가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단타 수익 보면서 홀딩할 건 홀딩 하셔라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어떤 내용이 나왔었냐면요. 십일월 삼십일 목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정확하게 오전 여덟 시 십일 분에 세타퓨엘 육십구 원까지 보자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완벽하게 저도 저점에서 드리고 싶었죠. 하지만 저점은 아니었고 수급 들어온 거 보고 고점에서 횡보하고 있는 구간, 남들 다 빠졌을 때도 버틴다라는 거 보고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아 급등, 그리고 가격적으로 고점 칠십칠 원까지 올라갔다가 현재는 약간의 조정이 보여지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 육십구 원에서 제가 이렇게 딱 말씀드리고 나서 거의 하루 종일 여기서 횡보했습니다. 이걸 못 팔면 그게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상황에서도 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유지가 되고 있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런 만큼 힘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욕심내서 조금 더 성공했다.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은 거고요. 그냥 이대로만 했다. 십오 퍼센트인 거고요. 난 욕심 좀 내다가 좀 실패했다 라고 해도 십 퍼센트의 수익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종목 세타퓨엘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자, 정확하게 어떤 종목이 있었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날 오후 네 시 이십이 분 세이코인 삼백삼십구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습니다. 근데 세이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습이 보여진다? 지금은 좀 조정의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더라도 사백 원까지 갔습니다. 이것도 고점에서 되게 오랫동안 있었어요. 그러면 삼백삼십구 원이 목표였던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위에서 있었으면은 최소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달성 못하는 것도 힘들었겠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힘 있는 모습을 몇 번이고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또 올라가는 모습 보여줄 수도 있을 겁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도 관심 종목으로 두고 보면서 어, 과거랑 비슷한 패턴이 나오면 또 들어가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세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좋은 결과를 오늘의 코인으로 만들어 갈 수가 있었다. 자, 십일월 달 마지막 주 이렇게 두 종목만 하더라도 누적 삼십 퍼센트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혼자 하면서 단타를 하려고는 했는데 어떤 종목을 잡을지 모르겠다라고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참고하시면 비교적 혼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일단 이걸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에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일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답장 문자 보내드리면 여러분 바로 매수하거나 그러는 게 아니고 일단은 보세요. 보고 나랑 이 종목이 성향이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부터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여기서 이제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 결국에 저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